크라우드 펀딩에서도 챗GPT를 도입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올해 4월자 기사인데 와디즈가 챗 GPT 어드바이저, GPT 어드바이저라는 거를 도입을 했고요. 예를 들어 제가 뭐 편안한 잠자리 위한 베개라는 거를 개발을 했어요. 그러면 이 어드바이저에 뭐 폭신하다, 가볍다 이런 제품 특징을 입력하면 눈을 감으면 마치 구름 위에서 자는 듯한 손베개 같은 이러한 제목과 요약문을 제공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비단 와디즈뿐만 아니라 텀블벅도 챗GPT를 도입을 했는데 어디에 도입했냐면 상세 페이지 작성하는 란에 도입을 했어요. 사실 저도 크라우드펀딩 준비할 때 가장 좀 힘든 부분 중에 하나가 당연히 상세 페이지인데 저도 좀 호기심이 나서 한번 챗GPT 연결된 걸로 한번 상세 페이지를 작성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조금 문맥이나 뭐 여러 가지로 어색한 부분이 많긴 한데 그냥 여러분들도 재미삼아 한 번쯤 뭐 와디즈도 한번 GPT 어드바이저 돌려보고 텀블벅에도 한번 GPT로 한번 상세 페이지 한번 작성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